안녕하세요. 양잘알티비의 나우미 구강안면외과 서백건 원장입니다.
네, 오늘 다섯 분 모이셨는데 무슨 일 때문에 이렇게 다 모이신 건가요?
열받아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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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실 저희가 이제 진짜 한 자리에 모이기 힘든 내노라는 전문가들인데 며칠 전에 이제 굉장히 열받는 일이 있어가지고, 그죠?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여러 가지 결과적으로 환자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각 유튜버들이 모인 유벤져스 모임.
뼈 수술하는 구강안면외과 개원의들이 한 자리에 모이는 게 술자리 빼고는 처음인 것 같은데, 형님.
진짜 힘들어.
저희가 얼마 전에 모 케이블 방송사에서 대리수술 문제에 대해서 고발성 프로그램이 방영이 됐는데, 뭐 전반적인 내용들은 그런 대리수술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이런 것들은 뭐 충분히 좋은 내용이라고 생각하는데, 그 방송의 일부 부분에 있어가지고 치과의사, 특히 이제 뭐 구강악안면외과의 업무 범위에 대한 무지, 정확하게 알지 못하는 어떤 문제 때문에 굉장히 어떤 치과의사의 명예를 굉장히 훼손시키는 이런 방송들이 있었습니다.
우리가 힘들게 이뤄놓은 것들이 이 방송 하나 때문에 와르르 무너지는 기분? 너무나 속에서 진짜 주먹이 이렇게 막 육두문자가 입 밖으로 나오더라니까. 와.
방송이 어쩔 수 없이 자극적인 영적인 언어를 선택할 수밖에 없는 거는 뭐 이해는 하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에서 이제 구강악안면외과라는 이름으로 오십 년 넘는 세월 동안 선배님들 때부터 여러 훌륭한 의사들이 지켜온 가치라는 게 있는데, 그런 가치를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또는 뭐 사회자, 일반 엠씨들, 전문가 같지도 않은 한 성형외과 의사가 나와서 굉장히 쉽게 폄하하는 거, 감정이 상하는 기분을 우리가 겪었던 것 같습니다. 같이 보면서
예, 맞는 내용은 맞는 거, 잘못된 내용은 어떤 게 있는지, 더 정확한 내용은 어떤 건지, 저희가 화가 난 포인트가 어떤 건지 그런 것들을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작 수술하기로 했던 원장은 그 수술에 들어오지도 않았던 겁니다. 대표 원장 대신 수원 씨를 수술한 건 치과 의사였습니다.
치과 의사가 성형수술을 해요?
그러니까 자기가 받은 면허 외에 음. 다른 치료를 했다. 그것도 무면허예요.
나 윤곽수술 있어.
무면허 진료. <laughs> 그러니까 이 환자가 흔히 양악수술이나 턱수술이 필요한 대표적인 케이스잖아요. 전형적으로 구강악안면외과에서 제일 많이 보는 전형적인 환자.
골격성 부정교합인데 치아 교정 치료만으로는 힘들고 턱 교정 수술을 동반해야 되는 그런 상태였다.
지금 이게 문제 아니에요?
왜 성형외과 가냐고. 내가 하악왜소증이어서 수술이 작지 않으니까 유명 대학병원을 갔다. 인과관계가 맞을 수는 있어도 근데 이렇게 무서운 수술이고 큰 수술인데 유명 성형외과를 갔다.
자연스럽네요. 뭐 어느 정도는. 그 의도가 담긴 편집이라는 게 분명히 있는데, 방송의 흐름은 많은 사람이 많이 가지고 있는 일반적인 인식이고, 그게 저희 학회 활동이나 유튜브 활동을 통해서 많이 개선하고 바꿔야 되는 지점이기도 한 거죠. 그러니까 꼭 방송에 나온 유명한 병원이 좋은 병원은 아니다.
정작 수술하기로 했던 원장은 그 수술에 들어오지도 않았던 겁니다.
대개의 경우는 수술한 사람이 직접 동의서를 받지 않나요?
저는 제가 백 퍼센트 다 받고 환자가 원하면은 녹음도 다 해.
그렇죠. 네.
만약에 내가 윤곽수술을 했어, 환자를. 그러면 환자가 어느 정도까지 돼요? 한계를 얘기해줘야지.
음,
근데 다 될 수 있어. 그렇게 한계 없이 다 얘기해주는 동의서가 될 수도 있다는 거야.
그래놓고 끝나면 안 보고.
그렇지. 끝나면 안 보고.
음, 저희 레지던트 때 전공의가 교수님 환자 동의서를 받는 거는 담당하는 의료인으로서 집도인은 어떤 교수님이다라는 거를 다 표시를 하고 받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 법적인 문제가 전혀 없는 건데, 여기서 문제는 집도의라고 환자분께 설명한 사람이 수술을 하지 않은 거죠. 그게 문제인 거죠.
그래서 이 마지막에 보면 형량에도 사기죄가 그래서 적용됐나 봐요. 저는 사실 이거 어저께 자는데 자꾸 치과 의사가 성형수술을 하려고 자꾸 귀 속에 맴돌아가지고 잠을 못 잤어요.
자,
치과 의사가 성형수술을 해요?
치과 의사가 성형수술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잘못된 거는 이 사람은 하악 왜소증이었기 때문에 악교정 수술을 받은 거야. 가령 안면 윤곽술이라고 하는 성형수술이라고 해도 그거를 치과 의사가 했다는 것이 잘못됐다라는 거, 잘못된 거 두 가지. 그다음 대리수술까지 같이 엮은 거 세 가지.
정말 화가 나는 이유가 뭐냐면, 이 에피소드 전에 무자격자에 의한 대리수술이 있었고 치과의사에 의해 시행된 대리수술인데 치과의사가요?
무자격자랑 치과의사를 동일하게
거의 동일하게 동일하게
동일하게.
봤다는.
시청자 화를 계속 돋구다가 여기서 빵 터뜨린 거죠.
이, 요 포인트가 그 아이유의 삼 단 고음 포인트다. <laughs>
치과 의사가 성형수술을 해요?
이거 씨티 보고 나서 의심되는 거 없었어요?